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제자들은 다 흩어졌습니다. 제자들이 흩어진 거는 예수님을 처형한 유대인들의 두려워서 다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믿고 따랐던 예수님이 구원자였을까 그 의심이 생기고 절망감을 가졌습니다. 두려움과 의심과 실망 속에 떠났던 제자들, 부활 이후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요. 오늘 디베랴 바닷가에 찾아오신 거는 부활 이후 세 번째 오신 겁니다. 오늘 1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바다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나셨으니 나타내신 일이라. 디베랴 바다는 갈릴리 바다입니다. 베드로가 갈릴리로 온 거는 제자의 길을 포기하고 나는 이제 물고기 잡으며 살겠다, 그런 마음이에요. 근데 베드로만 온 게 아닙니다. 2절에 보면 6명의 제자도 같이 따라왔어요. 디두모라는 도마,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니엘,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 요한, 또 다른 제자 두 사람, 베드로, 7사람입니다. 도마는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죠. 예수님 살아나셨다는 말을 듣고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한 사람입니다. 소심하고 따지기를 좋아했어요. 도마의 성격을 알았던 예수님이 다시 다시 나타나서 도마에게 옆구리 창자국을 만져보게 하고 손에 못자국을 확인시켜줍니다. 그때 도마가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을 해요. 그런 도마가 예수님이 죽자 제자의 길을 포기하고 베드로를 따라온 거예요. 나다니엘, 빌립으로부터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전해 듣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일이 나겠느냐 이렇게 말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나다니엘은 나사렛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고 예수님의 기대를 걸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다니엘 속에 간사함이 없고 정말로 깨끗함을 보시고 칭찬하시면서 제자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나다니엘도 예수님이 죽으시자 제자의 길을 포기하고 베드로를 따라온 거예요. 야고보, 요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 세상의 영광을 구했던 사람입니다. 형제인 두 사람은 혈기를 잘 부렸고 과격했고 시기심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3년 동안 성품이 바뀌었습니다. 매우 침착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사랑의 사람으로, 선하고 사려 깊은 사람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이런 두 형제도 예수님이 죽자 제자의 길을 포기하고 베드로를 따라온 거예요. 자, 이처럼 체념과 포기로 시작된 실패, 바로 전염성이 강한 겁니다. 베드로의 체념과 포기와 절망이 순식간에 다른 제자들을 전염시킨 거예요. 여러분, 나쁜 것일수록 전염성과 세뇌력이 강합니다. 기독교가 2000년 역사 속에 목숨 걸고 전했던 복음, 거기에서 예수 믿은 숫자, 그 사람보다도 공산주의를 선전하고 세뇌하여 공산주의자들로 만든 숫자가 더 많습니다. 이유는 공산주의가 좋고 위대해서가 아닙니다. 악의 세력일수록 침투력, 세뇌력, 파괴력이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나쁜 세력은 마치 독한 바이러스처럼 순식간에 번지는 거예요. 좋은 일, 선한 일은 드러나지 않아도 안 좋은 일, 악한 일들은 금방 드러납니다. 성공은 시간이 걸리지만 실패는 순식간에 오는 거예요. 체념과 포기, 이게 또 문제입니다. 그래서 3절에 제자의 길을 포기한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이제 나는 제자고 뭐고 다 필요 없다. 물고기를 잡으면서 내가 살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의 직업으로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왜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무엇을 해야 될지 앞에 대한 표면도 비전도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시자 제자들이 충격을 너무 받았어요. 그래서 실의에 빠지고 그 충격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실패의 출발이 체념에서 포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포기하고 체념하는 순간, 그때가 바로 실패로 들어가는 관문이 되는 겁니다. 또 앞선 자들이 포기하면 뒤따르는 자들도 같이 포기하는 겁니다. 실의에 빠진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 하니까 6명이 함께 가겠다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죠? 친구가 가는 길이 생명의 길이라면 같이 가도 됩니다. 하지만 멸망의 길이라면 같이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같이 망하는 겁니다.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생명의 길을 가고 있는 친구가 생명의 길로 인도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베드로와 제자들 배를 가지고 고기를 잡으러 나갔어요. 근데 웬일인지 그 밤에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배도 있고 그물도 있고 어불도 있고 기술도 있고 노하우도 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일이 갈릴리 바다에만 있습니까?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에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실망과 패배의 바다, 고난과 절망의 바다가 우리 앞에 펼쳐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밤이 맞도록 수고하고 고기 못 잡은 그 베드로를, 그 제자들을 해변가에서 예수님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 실패에 있는 그들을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이제 말씀하시는 겁니다. 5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고기를 좀 잡았냐 이거예요. 제자들이 대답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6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그러니까 이 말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겁니다. 밤새 그물질해서 잡지 못했어요. 날이 새어갑니다. 잡히겠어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제자들이 그 말씀에 순종을 했다는 겁니다. 인간이 위기에 처했을 때 남의 말을 경청함으로 역경을 헤쳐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고집 부리면서 남의 말을 듣지 않고 고집대로 가다가 망하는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남의 말을 하는 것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어린아이의 말 속에도 내가 깨닫는 게 있고 알지 못하는 거 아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고집대로 내가 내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 여러분 결코 발전도 없고 또 나아질 수가 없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행하는 것도 정말로 귀하고요. 더 더 귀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어떤 위기에도 극복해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라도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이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왜요? 예수 없는 인생은 빈 그물, 낭비하는 인생입니다. 오른편은 예수님 편이고 왼편은 세상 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세상 편에 그물을 내려야 많은 고기를 잡을 줄 알았어요. 오른편 예수님 편에 던져야 거기에 고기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 오른편은 교회 편입니다. 교회 중심입니다. 교회 중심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신앙생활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해야 어려운 일이 있고 시련이 닥치더라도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만사, 세상 만사 다 하나님 손에, 예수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등지고 예수님 떠나서 결코 승리할 수 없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에 예수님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리 발버둥치고 애써도 끝에 가서는 헛것이 되는 겁니다. 시편 127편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사함이 허사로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인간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겁니다. 학개 선지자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입술로 하나님을 찾았지만 마음과 생활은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학개 1장 6절에 보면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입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놓음 같으니라. 그러니까 인간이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거기에 하나님이 막으시면 전혀 복이 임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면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명심하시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없는 인생, 헛된 인생, 빈그물 뿐입니다. 오늘도 자신의 능력과 실력을 믿고 예수님 없어도 된다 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아요. 예수를 왜 믿냐고 자신을 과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마지막에 섰을 때는 빈그물밖에 없습니다. 성도들도 바쁘고 분주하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떠나 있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 누리고 살다 보니까 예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요, 우리 삶은 점점 빈그물이 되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으로 나의 방패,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 나의 도움이 되게 해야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었어요. 제자들에게 대한 주도권 다 예수님이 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이 실패한 거, 고기가 없어서 배가 낡아서 그물이 찢어져서 고기 잡는 방법이 달라서 아니에요.
그들이 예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떠나니까 예수님은 그 고기 안 잡힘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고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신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론 힘들고 어려운 고난도 옵니다. 그 고난과 아픔이 왔을 땐 왜 이런 일이 찾아왔나? 내가 예수님을 멀리 멀리 떠나고 신앙생활을 게을리했나? 그걸 깨닫는 것이 은혜고, 그걸 깨달았으면 빨리 우린 주님 앞에 달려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 예수님을 떠났지만 그들에게 찾아갑니다. 왜 찾아가요? 다시 돌아오게 하려고. 그래서 6절에 그들에게 방법을 일러주는 거예요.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베드로는요, 예수님 말씀에 즉각 순종합니다. 그 말씀에 뭐 자신의 경험, 생각 의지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대로 행하니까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겁니다. 물고기가 많아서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이런 놀라운 경험은요, 예수 믿고 말씀에 의지해서 순종할 때만 나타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알지 못한 거, 여러분 영적인 신비한 일들이 엄청 일어나고 있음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예수 안에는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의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그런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이루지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순종을 하고 있습니까? 혹시 내 나름대로 생각과 이성과 철학을 가지고 따지고 있지 않나요? 우리의 얄팍한 수단, 머리. 여러분, 이건 하나님의 능력을 다 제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치료 역사가 일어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못하는 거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능력은 무궁한 거예요. 생각지 못한 거 그 이상으로다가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갈릴리 바다에서도 일어났어요. 우리 삶의 현장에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7절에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이제 제자들이 그때 발견한 거예요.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시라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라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렸다. 제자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걸 보고 여기 한 제자, 그 제자가 바로 요한이라는 제자입니다. 아, 딱 예수님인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던 베드로에게 주시다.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옷을 벗고 있다가 다시 겉옷만 두른 후에 배에서 뛰어내려갑니다.
예수님이라는 말을 듣고 물로 뛰어든 베드로, 그의 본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떠나긴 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예수님께 가 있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그에게 있었어요. 죽어서 살아난 예수님, 과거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는데 다시 찾아오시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백성 되었다면 가장 가치 있는 거, 소중한 게 뭡니까? 다시 실족했더라도, 주님을 떠났을지라도 다시 돌아와서 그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다시 돌아오면 그것이 사는 길이고요, 실패 극복하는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그 기쁨을 예수님으로 해서 우리는 얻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물고기 세는데 온통 마음을 빼앗겨버리면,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기쁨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세상 속에서 진정한 만족이 없습니다. 언제나 많은 것을 가져도 부족한 인생이에요. 그물이 찢어지는 축복을 받았다 할지라도 주님 만나는 기쁨이 없다면 인생의 기적은 맛볼 수 없는 겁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기적은 많은 사람 중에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거, 십자가의 은혜, 복음을 깨달은 것이 기적이고 은혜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이 세상의 죄, 유혹을 어떻게 이겨나가요? 노력으로 힘쓰로 됩니까? 예수 안에서 기쁨이 있으면요, 바로 고난도 이기고 죄의 유혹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8장 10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한 그 기쁨이 우리가 당하는 모든 삶 속에 일어나는 것들을 넉넉히 이기게 된다는 겁니다. 요즘 우리 시대 얼마나 어렵습니까? 모두가 다 여기저기서 다 신음소리, 죽겠다는 소리가 들려와요. 경제는 최저로 다 떨어지고 정치판은 날마다 싸움하고 남북한 비핵화 평화를 원하지만 아직도 갈 길 못 씁니다. 우리 사회의 저출산 고령화 시대, 젊은이들 취업 못하고 아르바이트로 비정규직으로 내몰리고 있어요. 우리에게 미래가 불투명합니다. 계속해서 거친 유혹과 쓰나미가 계속 밀려오고 있어요. 염려와 근심 언제나 우리 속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리막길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혼자가 아님을 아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의 내리막길을 할지라도 거기에 예수님이 동행하고 계십니다. 외로운 길 혼자 걸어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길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내리막길 인생이 오르막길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흙수저, 여러분 금수저가 바로 예수님으로 더불어 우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경제의 문제가 아니에요. 또 여러 가지 부정적 소문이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부활의 예수님을 멀리하고 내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보다 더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되고요. 예수님에 대해도 알아가기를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믿음이 예수님을 향하여 다시 회복되면 내리막길 인생이 오르막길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나의 빈 배에 찾아오시는 부활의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내일을 맞이할 수 있는 겁니다. 아픔이 있고 고난이 있고 질병이 있어도 예수님과 함께하면 담대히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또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삶의 어려움 외면하지 않으세요. 오늘 제자들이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고 육신은 지쳤고 배가 고픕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세요. 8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이 그물을 챙겨 육지에 올라오는데 숯불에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관심과 사랑이 있으니까 조반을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배불리 먹이려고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얘기합니다. 11절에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더라. 그 자그마한 그물에 153마리의 고기가 올리면 그물이 찢어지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물이 찢어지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 주신 복은요, 뒤로 새나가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이 얻는들 뒤로 빠져나가면 뭐가 남겠어요? 하지만 내 수입이 좀 적어도요, 내 뒷문이 막혀있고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으면 그건 거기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이 그겁니다. 우리도 우리 수고에 그물이 찢어지면 안 됩니다. 돈은 버는데 남는 게 없다면 그물이 찢어졌기 때문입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 받고 때를 따라 보약을 먹는데 아픈 거, 건강의 그물이 찢어진 거예요. 하는 일마다 안 되고 계획이 무너지는 거, 회복과 성공의 그물이 찢어진 겁니다. 그러므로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고 찢어진 그물을 새 그물로 만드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내 인생의 배에, 여러분 사업장에, 가정에 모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계셔서 그 찢어진 그물을 다 막아주시고 예수님이 그 찢어진 빈 그물에 또 새롭게 만든 그물에 하나하나 채워가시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겪어야 될 거 모든 거 다 겪으셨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다 이뤄놓으셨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우리가 따라가야 됩니다. 인생이 빈 그물일 때, 실패와 좌절을 느끼고 있을 때 변함없는 예수님 지금도 우리와 같이 계십니다. 삶 속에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아무리 땀을 흘리고 아무리 그물을 내린다 할지라도 그물 사이에 다 고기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잘 되는 것 같아도 허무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내 실력으로, 내 돈으로, 내 힘으로 되는 것 같지만 부활의 주님이 없으면 빈 그물, 낭비하는 인생, 헛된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실패의 자리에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으면요, 실패가 돼서 그걸로 끝납니다. 실패 때문에 예수님께로 다시 깨닫고 돌아오면 그 실패가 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허무한 인생, 영원한 가치 있는 인생으로 바꿀 수 있는 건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신 부활의 주님, 그 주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주님과 함께 내 인생의 꿈을 펼쳐나가고 내 모든 계획과 모든 일들을 함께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묻습니다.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수고하고 열심으로 살아오셨어요. 그렇다면 거기에 얼마나 채워져 있습니까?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했는데 얻은 것이 얼마나 됩니까? 지금도 혹시 빈 그물로 남아있지 않아요? 그렇다면 그래도 괜찮아요. 사업 실패가 인생 실패가 아닙니다. 인생 실패가 신앙 실패로 이어져서도 안 됩니다. 이제부터라도 예수님께도 가까이 오면 빈 그물이 채워지고 삶이 나아지고 회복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자들 밤새 고기를 잡지 못했는데 부활의 주님이 많은 고기를 잡게 했어요. 예수님 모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만선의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묶였던 것들이 풀어지고 닫혀있는 것이 열려지고 구하는 것에 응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빈 그물을 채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인생의 바닷가에 서 계시는 부활의 주님을 더 잘 믿고 더 잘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잘 믿고 빈배 인생에서 영원력이 가득 찬 인생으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